삐딱 토크입니다. 삐딱한 삼관왕들이 풀어내는 삼관왕의 삐딱 삐딱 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삼관왕의 삐딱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술 삼관왕 조동욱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고시 삼관왕 최용현 변호사님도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정장을 차려
반갑습니다.
어, 글쎄요, 뭐,
입으셨어요?
아, 우리가 저기 삐딱토크 사상 처음으로 저번에 우리 이준석 뭐 얘기했잖아요.
뭐 무슨 일 있어요? 예, 예, 예,
그게 천이백 회 돌파했습니다.
아유, 창피해.
천, 천이백만 회도 아니고
예.
국민청원, 국민청원처럼 창피해.
천이백 회.
뭘 천이백.
천이백 회가 어딥니까? 우리 이제 삐딱토크 천 회 넘어간 거 처음이라서 제가 오늘 아, 양복도 차려입고 삐딱토크님도 맛있는 것도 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삐딱토크들이 예언을 했어요. 오월 이십칠일 녹화를 해갖고 유월 십일일에 당대표 뽑는 거를 이준석이 된다. 두 분 다.
음.
그렇게 했는데 그거대로 딱 돼가지고 우리 예지력이 <laughs> 엄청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데 조금 차이 나는 거는 그때 여론투표는 압도적으로 앞설 거고 당원투표에서도 앞설 거다, 이래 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그렇진 않았던 것
음. 음.
예, 당원은
같아요. 그렇죠?
그래요. 그러면 결, 이게 표 분석을 어떻게 해보셨어요?
우리 그 결과를 보면 이준석이 사십삼 점 팔 퍼센트, 나경원이 삼십칠 점 일 퍼센트로 약 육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다가 이준석이 당선이 됐는데 이게 여론조사 삼십 퍼센트, 당원투표 칠십 퍼센트 하잖아요.
음. 음. 칠십 퍼센트. 음.
당원투표에서는 삼 퍼센트 포인트 차로다가 나경원 전 의원이 일 위를 했죠. 그러니까 여론조사에서 삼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이 격차가 났기 때문에 이준석 후보가 결과적으로 육 퍼센트 이상 차이를 나게 당선이 됐다는 거죠.
음. 아, 아까 여론조사는 뭐 이천사백 명인가 대상으로 했는데 엄청나게 벌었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예.
어.
그래도 사실은 당심도 민심을 따랐다고 봐야죠.
그렇죠.
사실은.
아, 삼, 조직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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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게 겨우 삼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났다는 것은 이준석 바람이 당원 그 쪽에서도 상당히 불었다는 의미죠.
지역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예.
음.
그때 우리가 저희가 이제 예상을 했을 때 이준석 그 전 최고위원이죠. 당대표가 될 거다. 당원 투표에서도 많은 득표를 할 거다.
음.
일 위, 일 위는 틀렸지만은 많은 득표를 할 거라고 예측했을 때 그 가장 큰 이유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게 뭐 시대정신이나 세대교체 이거보다는 더 보수층들, 보수 지지자들이 전략적 선택을 한다.
음.
전략적 투표를 한다.
음. 음.
이런 양상이 계속 나온다. 그래서 대선이나 내년에 정권 교체를 위해서 전략적 선택을 할 거기 때문에 이준석을 선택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
음.
이 보수층들도 이제 대선에 누가 유리하냐 이런 걸 많이 봐서 이준석한테 표를 주지 않았나 그렇게 보거든요.
아니, 근데 뭐 대통령 그 뺏긴 게 그렇게 심각해요? 오, 그, 그, 그.
자리가 만 오천 자리가 왔다 갔다 하는데 얼마나 심각해요. 정권
아, 시, 심각한
만,
뺏기면.
거구나.
만 팔천.
만 팔천 개나 돼요?
또 하나는 내년에 이제 그 선거 화두가 이제 뭐 공정 뭐 이런 쪽이겠죠.
음.
그죠? 그러니까 시대 정신 아까 변호사님도 말씀하셨지만 그거 앞에서는 맥을 못 쳐요. 우리가 사실 이명박 그거 다 쓰고 다 이명박인 줄 알면서도 이명박 그냥 찍잖아요.
지난번에는 그냥 문재인 그냥 찍잖아요. 시대 정신 이렇게 가니까. 그러니까 내년에 공정 아이템을 들고 나오면 요즘 아니 국민의 짐이 진짜로 국민의 힘이 돼갖고 있는 느낌이 된다니까요.
음.
아, 저는 좀 그 아젠다, 공정이나 정의라는 거
음.
예.
있잖아요. 그것이 먹히는 건 맞는데 그것을 누가 주장하냐는 건데, 예를 들어서 전두환도 정의, 그 국정지표가 뭐 정의구현 사회인가 이거였잖아요.
정의사회 구현.
그 말은 누구나 쓸 수 있는 거예요. 신데렐라 유리구두처럼 누구나 신어볼 수 있는 건데 그걸 누가 주장할 수 있는 정당성을 갖냐 아니면 그 분위기를 갖냐는 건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공정이나 정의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건 이게 국힘당을 쓸 수 있다. 민주당 못 써 이제.
그렇게 말하면 예, 못 쓰지.
이제는 쓸 수 있다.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그게
예.
아.
여기는 못 써.
먹히는 거지.
예, 예.
사실은 공정정의는 아니지.
음.
국힘이 공정정의를 주장할 입장은 아니지만 시대가 이제 그렇게 됐다는 푸는 거죠.
그러니까. 예.
워낙 지금 문재인 정부의 실정, 그 불공정하고 이런
그렇죠.
예, 예.
것들이 심각했다. 그 반증이다.
예. 그리고 또 잊을만 하니까 또 자서전 책 내고 막.
음.
<laughs> 아, 아직도 팔려 뭐 하냐고 정권은 날아가는데.
책 엄청나게 팔린다던데요? 어. 그래서 저는 하여튼 안 샀습니다.
예.
<laughs> 그런데 이제 이준석 체제에서 지금 이제 당직자들이 계속 임명이 되고 있어요.
예.
근데 쭉 살펴보니까 충북 사람이 없네요.
음.
뭐, 뭐 아직은 이제 오늘 녹화 기준인데 지금까지는 아직 없어요. 이준석 체제에서는 일단 없을까요? 앞으로 쭉 없을까요?
글쎄요, 저는 저기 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 신용한 씨 빼놓고는.
이게 먼저 자리를 보고 사람을 봅시다.
예.
음.
주요 당직자라고 표현했을 때 원내대표 물론 있고 당대표도 있고, 그 다음에 있을 수 있는 게 이제 당대표 비서실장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그것도 의원들이 많이 했잖아요. 문재인 의원 비서실장이 노영민 저기가 했던 것처럼 비서실장 자리도 있고, 그 다음에 수석 대변인도 주요 당직자고, 그 다음에 사무총장, 그 다음에 정책위장, 요 자리들이 보통 적인데 정책위장은 원내대표 협의해서 임명하는 건데, 그럼 사람은 주요 당직자에 갈 만한 사람이 뭐 누가 있냐면 원내에는 그 이종배하고 엄태영 의원이 있고, 원외에는 정우택, 김수민 전 의원, 그 다음에 신용한 교수, 그 다음에 최진현, 최진현 서울 저 청주시 의원하고, 그 다음에 박한석, 뭐 요 정도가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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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좋네는 두 분이니까. 음. 음. 음.
이렇게 쳤을 때 과연 자리하고 이 사람하고 이 매칭이 제대로 적임자를 찾을 수 있냐.
음.
앞으로도 조금 어려운 게 뭐냐면, 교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앞으로도 조금 힘들지 않냐 그러는데 그 두 가지 이유가 뭐냐면, 이준석으로 대표되는 게 변화잖아요. 그럼 여성, 청년 뭐 이런 쪽, 젊은 세대 뭐 이런 쪽으로 가는데 충북에 그럴 만한 그 갈 만한 주요 당직으로 갈 만한 사람이 있냐, 변화를 그 반영할 만한 그런 인물이 조금 부족할 것 같고, 두 번째는 그 정치적인 배려라는 게 있어요.
음. 음.
당내의 역학구도상 영남권을 배려해야 돼. 당권을 잡기 위해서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영남권을 배려하다, 변화와 영남권을 배려하다 고려하다 보면은 충북이나 충청권에 올 만한 자리는 힘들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준석 측근 충북 사람 누가 있어요?
신용한 교수.
신용한 교수가?
신 교수가 스스로 그러죠. 제, 제일 측근이라고 하시던데.
아, 그래요?
<laughs>
아니, 우리 연락했어요. 지금 음 저기 어, 언제 좀 나- 인터뷰라도 하자 그랬더니 한 이 주 정도는 이준석 체제 안정화를 위해서 도와줘야 된다.
사실은 이준석이 신용한 최측근이었는데 이제는 <laughs> 이준석 최측근이 신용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아, 거꾸로 됐어요? 아, 그런 거죠. 당대표가 됐으니까. 근데 신용한 교수랑 이준석 당대표가 진짜 가까워요? 아니면 혼자 이렇게 왜 나 가까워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왜. 그죠? 아, 네.
아니야. 근데 근거 없이는 말 못해요.
아, 근거 없는 건 아니다.
예, 예.
전
어,
자가 발전한다 해도 뭔가가 있으니까 하지 못해요.
노코멘트. <laughs>
뭔가.
요즘처럼 딱 이 얼마나 네트워크가 발달했는데 그게 파악이 안 돼요.
음, 몇 달 있으면 저기 대통령 후보를 뽑아야 되잖아요.
예.
대통령 후보가 뭐 후보들이 다, 오- 다 들어오라고 하대.
네.
뭐 윤석열이고 뭐 다 들어오시라는 것 같은데 그런 이 영향, 당, 당대표가 차기 대통령 후보를 선출하는데 영향을 미치거나 어떤 그 간접적인 영향이라도 있을까요?
엄청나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정치인 중에 한 명이 당대표 자리죠.
그 누가 제일 유리한 거예요?
아니 지금 뭐 윤석열 전 청장이 공수처 수사 들어갔잖아요.
입건됐더라고 뉴스 보니까.
예, 예.
예.
털기 시작하면 못 견딜 것 같고.
음, 못 견딜 것 같고.
예, 예.
예.
그리고 또 본인이 남 털어는 봤지만 털, <laughs> 털림을 당하면.
음. 음, 요새 그 공익광고에 털린 뭐, 음,
예, 예.
검사들이, 검사 출신들이 의외로 잘 털려요. 이상하게 잘 털려. 자기, 자기가 맨날 해봐서 잘할 것 같잖아요.
어, 예.
검사 중에 털린 양반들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털리겠죠. 그래. 방어막을 잘 칠 것 같은데, 그거 잘 못하는구나.
예, 예. 그렇죠. 지난번에 사실은 오세훈이 안철수 이기리라고 생각을 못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도 자체적으로 나오는 후보가 윤석열 집어삼킬 것 같아요.
음. 자체 후보.
자체 후보가.
저도 비슷한 건데 이준석 현 대표가 이제 경선 과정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윤석열에게 손 먼저 내밀지 않겠다. 그 다음에 윤석열이 공정 어젠다가 지속될지 사실 의문이다.
음,
선거 과정에서.
음.
그리고 당선 다음 날 바로 누구 만났죠?
안철수.
안철수 만났잖아요.
음,
결국은 그 윤석열한테 앞으로 끌려다니지 않겠다는 거고, 두 번째는 자체, 자기 당내의 대선 후보한테 공간을 좀 주겠다는 거거든요.
음,
원희룡이나 유승민이나 홍준표 뭐 이런 사람한테 공간을 주겠다는 게 뭐냐면 이준석 개인으로서는 시간적, 공간적, 인적으로 자기 정치를 하겠다는 의지가 표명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그 모 방송사에서 이준석 음성 좀 분석해달라 그래갖고 금요일, 토요일 좀 살펴봤어요.
어, 그리고, 음. 아, 그렇죠. 어, 네.
금요일 날, 그러니까 토요일 날 저기 음악회 갔다 와서 자, 살펴봤는데 키워드를 가장 많이 쓴 게 변화예요.
음.
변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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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준석 당대표의 또 음성 분석을 하셨답니다.
예, 변화.
오, 따끈따끈한 소식입니다.
예.
변화를 키워드로 했고, 분석해보니까 어때요?
예. 변화라는 단어 있지 않습니까?
음,
그 단어의 정확성이 있어요. 그 발음의 정확성.
음,
그게 몸에 배지 않으면 그런 단어의 정확성이 잘 안 나와요.
음,
이게 예를 들면 제가 딱 일주일 전에 보이스피싱을 분석을 했어요.
음.
케이비에스에서 의뢰를 해서 해봤는데 거기서 누가 눈치를 채 보이스피싱 그 범인한테 너 뭐 보이스피싱이지 그러니까 허, 지금 무슨 소리로 그런 얘기를 하냐 그러는데 그때는 정말 그 문장 전체의 안정도가 떨어져요.
음.
근데 이준석이 변화를 얘기할 때는 안정도가 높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평소에도 변화에 대한 생각이 있고 철학이 있고 그 발언을 할 때 그래서 강하게 묵직하게 간다 이런 뜻으로.
있었다는 거죠. 예, 있었다는 거죠. 예, 예. 예, 거기에는 음높이도 높였고 음성에 대한 안정도가 상당히 좋게 나와요.
음.
그러니까
향후에 음성회로 분석되는 향후의 전망은
향후의 전망은
글쎄, 어때요?
<laughs> 사십팔 자.
뭐 아픈데 아픈 데는 없습니까?
<laughs> 어디 아파
아픈데?
네.
보이는 데 없어 이제?
아, 요즘 당대표 조심해요. <laughs> 옛날에 조심해야 돼요.
아, 향후에 어때요?
예.
묵직하게 갈 것 같습니까?
갈 것 같아요.
오, 그렇군요.
근데 약간 좀 경망스럽게 들리지, 뭐 그랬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가볍게도 들리고 하는데,
아, 젊은이들,
가볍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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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젊은이들 용어를 쓰니까.
조,
아.
좀 가볍기는 좀.
조동욱 교수는 우리 이준석 대표 때 가볍다.
음. 음.
아니, 그, 그 그런 투도 있지만, <laughs> 아, 그래서 좀 좋은 얘기.
<laughs> 그냥 흔히 하는 말 있잖아요. 싸가지 없는 것 같더라.
아, 아니, 그, 누가, 누가
뭐 이런 것도.
근데, 근데 또 하나는 음성에 실리는 에너지를 굉장히 부드럽게 가져가요.
줄설, 줄을, 음. 음.
이걸 힘을 강하게 가져가는 사람들이 꼰대 이미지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준석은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꼰대 이미지 대 비꼰대, 뭐 변화, 뭐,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좀 종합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어, 네.
예.
저번 주에도 얘기했다시피 당내에서 누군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게 뭐 원희룡이 될지 유승민이 될지
예, 저, 저도,
오,
홍준표가 될지
예, 예.
저, 저, 저 이쪽으로
모르는데,
아니, 저도 이제 그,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붙으셨네요. 네.
자신감이 붙었어요, 국민의힘이.
네, 그렇죠.
우리
어,
네.
자체적으로도 가능하다.
아, 뭐 검찰총장을 영입해서
네.
예,
할
그렇죠.
예, 예.
정도로 우리가 약하지 않다.
약하지 않다.
그렇죠.
스스로 만들
예.
지지도 올라가는 거 봐요.
수 있다.
예.
예, 지지도 올라가는 거 봐요.
어, 오,
전략,
아니, 이 이공삼공 세대가 삼십사 퍼센트인데, 저기 유권자에, 여기도 지금 국민의힘 쪽이지?
음.
음,
예, 육공칠, 거기야 원래 그런 데고.
육공칠공도 그렇고, 그렇죠? 사공오공만 빠져나가는 거예요, 결국.
예, 예, 예. 근데 사공도 벌써 저기 그 정, 정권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가 더 높게 나와요.
아, 사공, 아, 그래요?
사십 대도, 사십 대도. 문재인 정부를 든든하게 받쳐줬던 곳인데,
오십 대는 왜 그러나? 미련이나 하고 남아서 그러는 거야? 어?
우리,
어?
뭐, 이제.
우리 그, 어.
아이고, 우리야 뭐 어떻게야. 삼팔육, 오팔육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뭐 우리야.
그 독- 독재 정권 시대를 겪어보니
<laughs>
예.
차마 그 이상으로는 어, 뭐 이런 그런 사람들은 몇 명 남은 거네.
거긴 못 찍어 절대, 그렇죠? 우리 같은 저기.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실 이제 국장이 그랬잖아요.
어.
암만 민주당이 속된 말로 개판 쳐도 그렇다고 국민의 힘을 뽑았어?
음.
사실 그랬어요, 저도.
음.
근데 지금은 이쪽이 더 변화바람 부니까 이게.
어, 당 지지도가 국민의힘이 삼십구 퍼센트고 뭐 민주당이 이십구
예, 예.
교수, 교수님은 원래 연령대로 국민의힘 지지할 수밖에 없는 연령대가 이미 되셨어.
퍼센트인가? 음.
<laughs>
아, 그런가?
누가 기대하셔도 누가 뭐라 그래도 안을 듣습니다.
<laughs>
자, 대통령 그렇다고 치고 차기 도지사 후보가 재밌게 생겼어요.
네.
뭐 이종배 의원, 정우택 전 의원, 또 신용한 교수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지금까지는 이종배, 정우택만 언론에 나왔잖아요.
네, 네.
근데 최근에 뭐 보도에도 신용한도 싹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
신 교수는 공개적으로 선언만 안 했지 뭐 사석에서는 뭐 도지사 도전한다고 뭐 항상 말하고 다니잖아요.
근데 그 전에는 지금 이준석 전에는 너 되겠니?
네, 네.
뭐 이런 이제 뉘앙스로 들 사람들이 많이 생각했는데 지금은 어? 진짜 될 수도 있겠는데?
그래도, 그래도 이제 관운이 닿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나경원 의원이 전 의원이 됐으면 신용한 교수는 이제 자기 무대 뒤로 사라지는 건데 그래도 이준석이 됐으니까.
음. 음. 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신 교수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들이 이준석을 뭐 실질적으로나 명분적으로나 지렛대를 삼아서 도지사나 시장에 도전을 할 수 있겠지만 다만 문제는 한계는 거기 있어요. 이준석이 본인 정치를 할 거라는 거지, 첫째. 내 정치를 한다는 의미는 뭐냐면 이미 알려진 인맥 말고 또 다른 인맥을 가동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죠. 내 정치를 하면 그렇잖아요. 이 사람 제일 친한 줄 알았지만 아니지. 더 친한 자기만의 정치 인맥이 있을 수 있다, 있다는 거고, 그다음에 자기 또 새로운 사람을 해서 꽂을 수도 있고, 그렇게 자기 정치, 이준석이 자기 정치를 한다고 그러면 어, 나는 친분 되게 많다.
자기 패밀리를 동원할 것이다.
이게 별로 의미 없지. 더 많은 사람이 등장할 수 있고 더 많은 정치 자금을 내는 사람이 또 등장할 수 있으니까 자기 정치를 하면 그런 문제가 있죠.
근- 근데 충북에 그럴 사람이 있을까요? 암만 그래도 아 중앙에서 아 중앙에서 이렇게 박는 거로 아, 그럴 수는 있- 예, 예.
중앙에 가면 엄청이 많아요. 고시, 고시 출신들 뭐 그렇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준석 당대표를 견제할 수 있는 대선 후보가 있다는 거지.
음흠.
당대표보다 더 힘센 게 누구죠? 대선 후보죠.
대단하네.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이 자기 정치, 그 다음에 대선 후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상되는 젊은 세대 중에서 이준석과 가까운 사람이 도지사나 시장 뭐 이런 거, 이게 한계점이 걸릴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뭐 충북도지사도 상당히 뭐 중요합니다만 또 청주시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팔십만 명이 넘는 수, 그 도시의 수장인데 여기에도 세대교체 바람 불까요?
불죠.
어, 그러면은 국민의힘 누가 있어요?
국민의힘은 최진현 시의원이 선언했잖아요.
음,
시, 시장에 출마하시겠다고.
난, 난 미쳤어 그때.
국힘당 내에서는 그 말, 그러니까 언론에 노출되는 것도 제일 많았고, 대변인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정책으로도 많이 내놨고,
음, 음. 지금 도당 정책실장.
나는 그, 그분을 난 대부분 민주당 찍었는데 나 그, 그, 그 사람은 나 세 번 찍어줬어.
음. 네 번째 안 찍어가지고 떨어진 거잖아요. <laughs> 네 번째도 찍었어야지. 그거 다른 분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박한석 그 수석 대변인이죠, 지금?
음, 음. 도당 수석 대변인.
항상 거론되고 있죠.
아니, 뭐 그분은 뭐요, 상당구 재선거 있으면 거기도 관심 있어 하고.
아직 시장 출마한다는 말은 안 했죠.
시장 출마를 구체적으로 한 거는 못 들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행정 경험도 없고 의원 경험도 없잖아요.
음.
근데 시장 맡는다는 거는 국회의원은 모르겠는데 이 시를 만든다는 거, 행정을 만든다는 거, 단체장이 된다는 거는
경험이 없죠. 음. 음.
그리고 뭐 또 이범석도 있고 서승호도 있고, 예,
이범석 행정안전부
응.
서승호도 있고, 뭐 입당은 안
정책관.
그렇죠.
했겠지만.
음. 근데 이범석 그 정책관 같은 경우에는 음. 이렇게 이준석 체제가 되면서 오히려 불리해지지 않았을까요?
혹시 몰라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중앙에서 꽂을 사람. <laughs> 그럴 수도 몰라.
아, 오히려 기회가 더 생길 수도 있다.
그럴 수도 모르지.
국민의힘은 그렇다고 치고 민주당은 누가 있어요?
예.
민주당은 허창원 도의원이 출마 선언했죠.
또 의원, 응. 예, 여기 와서 했지, 여기 와서.
하겠다. 아유, 여기서
여기 우리 라이브에 나오면 다 그냥 여기 와서
아, 여기 나오면 무조건
태희가, 태희가 다야.
뭐야, 자기가 다 고백을 해.
출마하는 거구나.
최진현 의원 여기 와서 고백했어요.
그렇죠.
저희 피디님, 저기, 저기 다음 주에 나 라이브 좀 잡아줘요.
음.
출마 선언하시게요.
<laughs> 출마 포기 선언.
<laughs> 어디?
아, 좀.
<laughs>
그다음에 이현웅 교수도 자주 거론되고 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본인은 뜻이 별로 없던데 요새 분위기 바뀌어가지고 어, 별로 없었어요.
그래요? 뜻이 없어요?
어.
아, 시, 시장에 출마 안 한대요?
아니 이제 국회의원 또 여기 한번 불러다가 <laughs> 한번 대화를 하다 보면 또 본심이
공식껏 빨리 얘기하세요. <laughs>
아, 요, 요즘 하여튼 분위기, 전체 분위기는 사실 지난번 선거 선거가 아니었죠.
나오겠지.
전부 끼울어진 운동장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분위기는 국민의힘 쪽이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이현웅 교수도 아마 저기랑 비슷한 박한석 그 전, 저 요즘 수석 대변인인가? 음. 비슷한 것 같아요. 행정 경험이나 의정 경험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단체장으로 직접 간다는 거는 조금 그 표 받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음.
그리고 개인적인데 그 최진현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실력은 있는데 인물이 없잖아요.
인물이요?
아, 네, 못생겼잖아. 네.
아니 왜 잘생긴 사람을 이렇게 인물이
결정타다.
아니, 뭐 산적같이 생겼던데.
없다고 그 디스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네. 아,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아유, 다 잘생겼어요.
그런가?
그래요, 알겠습니다. 일단 뭐, 음.
그다음에 송재봉 행정관, 청와대
아하, 송재봉.
그렇죠. 송재범 있지.
송재봉 행정관도 거론되고 있죠.
예.
그렇죠? 이준석 체제가 등장하면서 이렇게 젊은 분들, 아까 다섯 분 정도 검토해봤고, 그다음에 도지사 후보도 검토를 해봤는데, 어, 대체로 어, 이준석 체제가 되면서 새로 이제 각광받거나 옛날에도 각광받았지만 더 각광이 부각되는 이런 분들인데, 다만 문제점은 뭐냐면 이게 행정 경험, 계속 말씀드리지만 행정 경험이나 의정 경험이 없으면 국회는 가도 이 시장이나 단체장 같은 데 도전하는데 그 표를 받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음.
하면서 나 이제 최진현 의원 연락처 있어.
음, 아유. 최진현 의원이 의문의 일 승을 일 승, 이 승, 삼 승 지금 계속하고 있어요.
어우, 잘 보여야 되는 거야? 하기야, 뭐 떨어져야 뭐가 되더라고.
음.
오늘 방송 같이 하셨다면서.
예?
아, 그러니까, 네.
아니, 이준석도 국회의원 떨어지니까 당대표 되고, 최진현 의원도 지난번 시의원 떨어지니까 뭐 이렇게 되고.
음.
뭐.
이거 우리 삐딱토크는 소셜미디어 태희에 나와서 출마를 하겠다라고 발표하신
아. 음.
그렇죠.
허창원 도의원하고 최진현 전 시의원 이렇게 키워줍니다. 여기 나와서 얘기를 해야 돼.
어, 나오셔야 돼.
자, 출연료가 좀 비쌉니다.
<laughs> 자, 국민의힘에서 좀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이준석 당대표 체제. 그래도 한 말씀 충고 한 말씀 해주시죠. 이래라 저래라. 그러면 또 너무 꼰대스러운 건가요?
그러니까
이게 뭐 공정경쟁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준석 당대표의 트레이드마크가 공정경쟁인데 사실 저는 정치 철학을 공부해서 아는데 정치 철학에서 가장 위험한 단어가 공정경쟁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음,
이게 기울어진, 우리 사회가 기울어진 운동장이잖아요. 사실 뭐 계급이 없다고 하지만 실제로 계급이 있고 부자 가난한 게 너무 심하잖아요. 이걸 무시하고 그냥 출판사에서 경쟁해라는 거하고 결국 정글식의 약육강식을 당연시하고 그다음에 패배자나 소수자나 약자들을 이렇게 혐오하거나 차별하거나 이런 문제를 낳는 게 공정경쟁이란 말이 사실 포함이 돼 있는 거거든요.
음. 자유경쟁이라는 의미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런 문제점, 이준석 대표가 그걸 원하진 않을 건데 그런 문제점이 있다. 본인이 말하고 있는 공정이란 말 속에서 이렇게 사회의 약자들이나 패배자들, 소수자들을 배려해야지만 정말 공정이란 단어에 어울리는 거지 본인이 내세우듯이 신자유주의적인 공정, 이게 사실 공정이 아니거든요. 그런 한계점 물론 이준석 대표가 알고 있겠지만은 항상 정책을 추진할 때는 그런 걸 좀 신중하게 고려하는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교수님.
아무튼 근데 그 기대가 크다는 거는 조금만 잘못해도 그게 실망으로 빠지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서 정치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럴 줄 알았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네, 그렇게 나오는 거죠.
어.
어려서 뭐 뭘, 뭘, 뭐 알았겠냐 뭐 이런 식의 공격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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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음. 구간이 명간이다. 뭐 이런 얘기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서 세밀한 정치를
아직도 검증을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잖아요.
없죠. 예,
그렇죠?
음.
없죠.
하버드 대학교에서 진짜 뭘 했는지,
예.
음.
그때 학창 시절에 뭘 했는지 찾아보면 꽤 많을 겁니다.
네.
그렇죠?
아.
<laughs>
하여튼 이준석 당대표 체제가 잘 굴러가길 바라면서 우리 삐딱 토커들이 또 삐딱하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